저는 시골에서 이웃 도시로 기차 통학을 하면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이때 좋았던 것은 기차 통학을 하는 여학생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 덕분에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첫사랑을 경험했습니다. 당시 우리들에게 가장 핫한 뉴스가 누가 누구를 사귄다는 말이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누군가를 사귀지 않는다 하더라도 친구가 어떤 여학생과 사귄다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뛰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여러분, 옛날 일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처음 이성의 친구를 사귀었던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기차 안에서 만난 소녀에게 편지 한 장 전해주기 위해서 밤을 지새우면서 겨우 몇 줄을 썼습니다. 막상 편지를 교복 안주머니에 넣고서 몇 날을 서성거리고 며칠을 소녀 주, 주위를 맴돌다가 겨우 편지를 전해주었습니다. 이 편지에는 온갖 미사여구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다 빈말입니다. 책 보고 뺏기고요. 친구 연애 편지 표절한 것들이지요. 딱 한 가지 진심이 들어있습니다. 너 나랑 사귈래? 이게 진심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귄다는 말은 여전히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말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한번 사귀자 하는 이 말을 듣는 것은 온몸을 움직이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나랑 한번 사귀어 볼래 하고 이렇게 우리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있습니다. 쇼킹한 뉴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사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짐승을 잡아서 번제를 드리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중재자인 제사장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를 해 주어야 신께 제물을 드릴 수 있었고 신탁의 말씀을 제사장으로부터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구약의 말씀, 서신서의 말씀, 복음서의 말씀 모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사귀어 보자고 프로포즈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다가갔던 소년의 마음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와 너 나랑 한번 사귀어 보자고 하십니다. 굉장히 황홀한 프로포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사귄다는 말은 코이노니아라고 부릅니다. 코이노니아는 신약 성경에 열아홉 번 나오는데 파생어까지 합치면은 약 마흔 번 정도 나오는 단어입니다. 코이노니아는 문맥에 따라서 사귐이나 교통이나 나눔이나 때로는 연보라는 말을 지칭할 때도 사용되는 말입니다. 원래 이 말은 헬라 사람들이 상업이나 무역을 할 때 사용했던 말입니다. 사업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동업자 의식을 가지고 이익을 함께 나눈다는 뜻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단순히 이익만 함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인 동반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서로를 나누고 교통하는 것을 코이노니아, 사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일종의 공생관계이지요. 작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경제 공동체라는 굉장히 신종 단어를 여러 번 들었을 것입니다. 언론은 박 대통령과 채모 여인의 관계를 경제 공동체의 관계로 본다고 말을 했습니다. 코이노니아가 바로 이익만 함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손해도 함께 보는 공생의 관계를 코이노니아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초대교회는 헬라 문화에서 사용되어지는 상업과 무역의 용어를 신앙 고백적인 언어로 성화시켜서 성경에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사귐을 공생의 관계, 코이노니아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공생의 관계로 보는 코이노니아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무도 소중하게 보고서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사용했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인간을 자신의 동반자로 삼으셨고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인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항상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친밀한 사랑을 느낄 수 있으며 그분의 친밀한 파트너로서 하나님의 구원에 사역하는, 동참하는 동반자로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만 그리스도의 사랑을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나누라는 소명도 동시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과 소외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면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서가 말하는 코이노니아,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더 나아가 코이노니아는 하나님과 인간이 희생제물을 함께 나누는 식탁에 참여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희생제물을 나누어 먹는다는 뜻이 담긴 말이 코이노니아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의 사귐이요, 오늘 이 자리는 하나님과 함께 희생 제물을 나누어 먹는 동반자로서 오늘 그분의 현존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은 하나님과 사귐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돌아오면서 가장 먼저 되찾아야 하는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 사이의 사귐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교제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제일 번이 거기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본질상 사람의 영혼은 창조주 하나님과의 사귐이 이루어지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은 어린 자녀가 엄마 아빠를 찾는 훨씬 그 이상의 것이, 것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성을 무너뜨리고 성전도 무너뜨리고 모든 건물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도록 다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쓰던 성물들도 저들이 수레에 실어서 바벨론으로 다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마지막 임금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지고 손이 결박당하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왕이요 제사장이요 젊은이들은 십만 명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꿈과 희망을 잃고 바벨론에서 칠십 년을 포로로 살았습니다. 그들이 겪었던 불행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너희가 모든 맺는 관계가 단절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포로 마지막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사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단절되자 저들은 거짓된 신들에게 빠져들었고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포로에서 돌아올 백성들을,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깨어진 이스라엘의 실상이 무엇입니까? 목마른 자입니다. 돈 없는 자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돈 없는 자들아, 귀를 기울이고 나와 내게 나와 들으라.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준 것이 아니요 돈 없는 자에게 돈을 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사귐은 말씀을 경청하는 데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능력이고 생명을 살리는 힘입니다. 인생의 길과 빛을 제공해주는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인간이 취할 수 있는 온갖 선한 것이 그분의 말씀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을 기울여서 경청해야 합니다. 설교를 잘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니라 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만이 하나님과 사귐이 깊어지게 됩니다. 오늘 다윗을 구체적인 모델로 삼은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깊은 사귐으로 영원한 복을 받았던 확실한 경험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베들레헴의 일개 목동이었습니다. 그는, 그러나 그는 골리앗을 죽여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 앞에 혜성처럼 나타났습니다. 입지전적 인물이지요. 그러나 사람이 너무 갑자기 올라가면은 주변에 시기하는 사람이 많은 법이지요. 그래서 사울 왕과 그 주변에 있는 신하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십삼 년 동안 밤이슬을 맞으며 들사람으로 지냈습니다. 근데 다윗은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졌습니다. 이 사귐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힘이 거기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것이 시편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과 거룩한 사귐으로 멋진 인생을 살았던 다윗, 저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과 교제하고 사귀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와서 들어라. 너희는 와서 들어라. 그러면 너희를 저 옛날 다윗처럼 멋진 인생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생각을 멈추고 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면은 너희 영혼이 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 초청입니까? 깨어진 연인, 도망간 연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하는 프로페죠, 프로포죠, 공개 구혼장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또한 복음서 이야기는 거룩한 사귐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확인시켜 줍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기 집으로 영접한 여인은 언니 마르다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예수님의 일행을 대접하기 위해서 몸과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동생 마리아는 전혀 다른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니가 바깥에서 그토록 분주한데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경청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언니 마르다가 분노했습니다. 동생이 바쁜 언니를 돕지 아니하고 주님 발 앞에 앉아서 한가로이 말씀이나 듣고 앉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동생의 행동에 분노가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런 분노의 감정이 예수님을 향해서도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예수님, 왜 내 동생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도 꾸지람하지 않고, 왜 부엌으로 내보내서 일하지, 일하게 하지 않고 당신 발 앞에 붙들어 두고 있습니까? 누구는 뼈 빠지게 고생하고 있는데 누구는 한가로이 말씀 듣고 있나요? 이런 마음이 오늘 마르다의 이야기 속에 담겨 있습니다. 마르다의 이런 볼멘 심정의 토로 앞에서 주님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근데 주님의 반응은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동생 마리아의 선택을 존중해 준 것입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주님이 선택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주님의 생각에 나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하고 선뜻 동의가 되시는지요? 우리의 상식으로 보았을 때는 예수님의 판단이 너무 자기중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주님은 무슨 기준으로 마리아가 좋은 편을 선택했다고 칭찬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람이 손님을 대접하는 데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마르다 유형이고 하나는 마리아 유형입니다. 마르다 유형은 대부분의 사, 사람들이 행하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내 손님이니까 내 솜씨 발휘하고 내 정성 다해서 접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서 내가 신이 나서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손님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깊은 배려가 없다는 점입니다. 다행히 대접하는 사람과 대접받는 자가 취향이 같으면 최고의 잔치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취향이 맞지 않으면 입장과 관계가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요란한 잔치지만은 실패한 잔치가 되기 쉽습니다. 제 친한 선배 목사님이 겪었던 일화입니다. 요리사로 평생을 사셨던 권사님이 자기 칠순을 맞아서 최고의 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있는 솜씨 없는 솜씨 다 뽐내려고 큰 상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과 교우들을 자기 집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네, 음식을 잘 먹고 차를 마시면서 덕담이 이어졌습니다. 근데 요리사 권사님이 목사님에게 목사님, 어느 음식이 제일 맛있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목사님은 어느 것 하나 소홀하지 않고 격도 어울리고 다 맛있게 먹었다고 덕담을 했습니다. 그래도 요리사 권사님은 어느 것이 맛있었느냐고 꼭 한 가지만 찍어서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다 잘 먹고 동치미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했습니다. 그저 이 권사님의 얼굴이 싹 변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찬물을 끼얹듯이 얼굴이 딱딱해졌습니다. 이 목사님은 파티를 마치고 영문도 모르고 찜찜한 마음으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주일 이 요리사 권사님이 교회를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이야기가 다른 음식은 요리사 권사님이 다 요리했는데 유독 동치미만 그 옆에 있는 다른 권사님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를 어쩌나요? 그런데 목사님이 다른 모든 음식 다 제쳐놓고 그 권사님이 준비했는 동치미만 콕 찍어서 칭찬을 하니 마음이 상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권사님의 심정은 이해되지만은 오늘 이 여인 또한 마르다입니다. 여러분, 요리사 권사님 왜 시험이 들었습니까? 내 방법으로 내 솜씨 발휘해서 폼나게 대접하고 칭찬 듣고 싶었는데 그 기회가 묵살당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 마음 몰라주는 목사님이 섭섭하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자기 중심이 깨어지지 않는 자리에 예수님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자기 방법이 깨어지지 않는 자리에 손님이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마르다의 마음과 오늘 권사님의 마음의 출발점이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생 마리아의 경우를 보십시오. 언니 마르다와는 달리 마음이 주님께 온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녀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눈동자, 그분이 하시는 말씀, 주님의 관심, 심지어 주님의 숨소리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깊은, 깊이 교제하려는 마음이 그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과 자기 마음이 연결되기를 바랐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첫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배를 바로 이런 자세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드려야 여기에 성령의 교통하는 사건이, 하나님과 우리가 사귀는 사건이 이 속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일로서 순종하는 것보다도 마음으로 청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을 넘어서서 주님이 좋아하는 것을 행할, 행할 줄 아는 믿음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자기 포기가 되지 않는 마르다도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남는 것은 시험이었습니다. 자기 마음을 다 내려놓은 마리아는 예수님과 깊은 사귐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마리아가 주님 앞에 앉아 말씀을 듣는 모습은 진정 한가로이 놀고 있는 모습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이런 영적인 일들이 한가로운 일이라고 여겨지십니까? 저는 목사의 가장 주된 임무를 설교하거나 심방하는 것이 아니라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지를 아니하면은 교우들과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는 사건이 일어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 영적인 시간을 갖는 것이나 주님과의 거룩한 교제를 갖는 것이 결코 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영적인 행위와 주님과의 교제가 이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마리아와 마르다 사건 이후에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요청을 하여 주기도를 가르쳐 준 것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과 마찬가지로 기도도 거룩한 사귐이라고 본 것입니다. 기도야말로 하늘에 계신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히 주님의 제자들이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기도가 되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진정한 기도를 통한 교제는 내 뜻과 소망을 관철시키기보다는 나를 포기하고 주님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차원으로 나아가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먼저 헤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서신서 말씀도 거룩한 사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코이노니아, 사귐이라는 말을 가장 많이 쓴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과의 사귐, 코이노니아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신비한 연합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이어지고 하나님과 내가 무언중에 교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가운데서 이런 사건이 우리들 속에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가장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눈 사람 사도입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요한 일, 이, 삼서를 쓸 당시에 밧모섬에 유배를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교회는 두 가지 이단 앞에 큰 공격을 받았습니다. 로마의 황제 숭배 사상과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교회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는 인간의 내면에 거룩한 빛이 있는데 이 빛을 깨달으면 사람은 거룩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지식을 영지, 신령한 지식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근데 굉장히 영적인 이름, 이름 같은데 아주 명백한 이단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이 예수 이름을 믿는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영지주의자들은 예수 이름을 이렇게 믿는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암호가 예수 이름이다. 여러분, 굉장히 다른 방법 아닙니까? 우리는 인격적으로 주님과 내가 교제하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마치 암호 코드를 아는 것처럼 예수 이름을 믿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단절하고 스스로 신령한 단계에 이르렀다고, 이르렀다고 생각하고 교회를 미혹했던 이단들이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영지주의자들의 후예가 구원파입니다. 옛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만들었던 오대양 사건과 관련이 있고 세월호와 관련이 있는 이단이 바로 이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일 세기 말에 이 영지주의자가 성도들의 마음을 도둑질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었고 성도들 간의 사귐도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존립이 흔들렸고 믿음이 뿌리채 흔들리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 요한은 주님과의 거룩한 사귐이 믿음을 새롭게 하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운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오늘날도 사람들이 하나님과 교제 없이 스스로 내적인 빛을 발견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영지주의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단절된 삶은 자아몰입의 세계관일 뿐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신령한 지식은 하나님과 거룩한 사귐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이 사귐을 통해서 성도들과 연결되고 가난한 자를 사랑하는 힘이 바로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간의 교제가 끊어진 구원이 가능한 것일까요? 한번 구원의 빛을 보았다고 그 사람은 영원한 구원을 확보한 것처럼 함부로 살아도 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떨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제 속에 이루어가는 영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혼은 반드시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통해야 합니다. 그것도 지속적인 사귐을 통하여서 우리들 스스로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 간다는 말씀입니다. 요한 사도는 하나님과 사귐이 제일 먼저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구십오 세까지 살았는데 살아서 순교를 했다고 말을 합니다. 그는 평생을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이 말 위에는 노년에는 아예 입 밖에 내지를 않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뜨거운 가슴을 간직하고 살았던 사람이지요. 하나님과 사귐은 결코 개인적인 차원에만 머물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 사이를 연결시켜 줍니다. 주님과 거룩한 사귐은 이웃과도 연결시켜 줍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주님과의 거룩한 사귐은 또한 사람들과의 사귐의 열쇠가 되게 만듭니다. 교회는 봉사가 먼저가 아닙니다. 교회는 일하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과 사귐이 제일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보다도 그 결코 앞서는 것이 교회에 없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사귐의 절정입니다. 우리의 봉사하는 힘이, 이웃을 사랑하는 힘이 주님과 사귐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가 한 식탁에 둘러앉아서 희생 제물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분의 마음을 느끼고 그분이 사랑하는 것을 나도 사랑하고 그분이 바라보는 것을 함께 바라보고 그분의 눈으로 사람들 사이에 있는 장벽을 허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사귐으로서 예배이고, 이 예배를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할 힘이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귐의 장 예배의 자리로 오늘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마리아처럼 주님의 눈동자, 주님의 말씀, 주님의 관심, 심지어 주님의 숨소리까지 하나라도 놓치지 마십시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신비한 연합을 경험하십시오. 예배는 우리의 생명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힘이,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힘이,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힘이 바로 여기로부터 출발합니다. 이공일팔 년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는 예배로 영혼의 즐거움을 가득 채우기를 소원하는 갈릴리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